쌤아 밥 먹자, 어서 와.
쌤은 뭐해 근데?
나 요리하 피자?
그거 뭔데?
피자 하고 있어.
어?
새우 피자.
근데 손에 그건 뭐야?
이거, 이거 파야.
어? 아니 손에 끼고 있는 건 뭐냐고?
이거 잠깐 요리하는 거야.
장갑 확실해? 그거 장갑 맞아?
어, 어.
양말 아니야? 양말 아니야?
나 맞아.
그 양말 왜 손에 끼고 있어?
요리하려고. 정말.
무슨 요리 하는데?
나 새우 피자.
이 비싼 파는 왜 그거 하고 있어?
뭐?
파는 누가 줬어?
어, 엄마가 하나만 줬어.
엄마 하나 줬어?
응. 요리하고 있어. 엄마는 요리하려고.
그게 칼이 아니니까 잘 안 썰어지지.
칼?
그거는 피자 칼이야.
이거, 이거 맞아.